대출 거절되신 분들 당일 이백만 원 현금 마련하는 방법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아니, 대출이란 게 원래 이렇게 어려운 거였나요? 요즘 대출 받아보려고 했던 분들 다들 비슷한 경험 있으실 겁니다. 신용점수 낮다고 거절, 소득증비 없다고 보류, 기존 대출 있다고 거절. 그런데 문제는 이런 복잡한 이유 따질 겨를도 없이 당장 현금이 필요한데 죄다 거절돼서 난감하다는 거죠. 월세, 병원비, 학원비, 공과금 등등 이럴 때 소액결제현금화 방법으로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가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먼저 좀 알려드리면 당장 본인 휴대폰에 남아있는 결제 한도를 현금으로 바꿔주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스마트폰 요금제에는 삼십에서 이백만 원 정도의 결제 한도가 자동으로 포함되어 있어요. 이걸 예전에는 콘텐츠나 쿠팡, 배달의 민족과 같은 결제에만 썼다면 이제는 안전한 중개 시스템을 통해 당일 입금받는 방식으로도 활용됩니다. 이 방법은 신용등급 조회를 하지 않고 직업 유무 상관없이 구직자도 모두 승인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연체 이력이 있거나 미납이 있어도 백만 원 내로 승인받아보실 수 있어서 거절에 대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홈페이지에 방문하신 후 고객센터로 문의하시면 한도 확인과 절차를 안내받아보실 수 있고 절차대로 진행 후 통장으로 입금받으면 끝입니다. 대출은 어렵고 카드현금 서비스는 수수료 아깝고 그래서 현실적으로 당장 쓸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다면 소액결제 현금화 오늘 당장 직접 경험해보세요. 고정 댓글에 있는 정식 등록된 업체 링크 통해 안전하게 수수료 부담 없이 단 오 분 만에 입금까지 가능하니까요. 필요한 분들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